제 이름은 아미룰입니다. 저는 19살입니다. 제 신장이 162cm입니다. 그리고 체중이 65kg입니다. 저는 좋은 사람입니다. 이탈리아의 식사 특히 스파게티를 많이 좋아합니다. 스파게티가 많이 맛있어요. 제 취미는 사진을 찍습니다. 제 사진기를 니콘 D3200이에요. 그 카메라가 정말 사랑해요. 저는 내년에 한국에 갈 거예요. 그리고 한국어를 배웠어요. 하지만 한국어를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공부하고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말할게요. 저는 정말 많이 친구를 사귀고 싶어. 그래서 우정을 맺자.